샬롬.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2월 4일 금요일 매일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도 요한복음 메시지 통해서 주시는 은혜 깊이 마음 가운데 품고 그 말씀이 여러분의 삶을 또 새롭게 하고 변화시키는 복음의 능력 메시지 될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10장 22절부터 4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의 수전절이 이르니 때는 겨울이라. 예수께서 성전 안 솔로몬 행각에서 거니시니 유대인들이 애워싸고 이르되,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 마음을 의혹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유대인들이 다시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선한 일로 너희에게 보였거늘 그 중에 어떤 일로 나를 돌로 치려 하느냐?
선한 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너를 돌로 치려는 것이 아니라 신성 모독으로 인함이니 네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함이로라.
너희 율법에 기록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 하셨거든 하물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사 세상에 보내신 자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것으로 너희가 어찌 신성모독이라 하느냐? 만일 내가 내 아버지의 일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려니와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 일은 믿으라. 그러면 너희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그들이 다시 예수를 잡고자 하였으나 그 손에서 벗어나 나가시니라. 다시 요단강 저편 요한이 처음으로 세례 베풀던 곳에 가사 거기 거하시니 많은 사람이 왔다가 말하되,
요한은 아무 표적도 행하지 아니하였으나 요한이 이 사람을 가리켜 말한 것은 다 참이라.
그리하여 거기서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으니라.
오늘 본문을 보면 계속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결국은 믿지 않는 유대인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참 답답한 것이죠. 지금 요한복음 큐티를 계속하는 가운데 이 기도 참 많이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이런 말씀 드렸죠. 복음의 정수가 선포되고 복음의 말씀이 선포되어지는데 이 유대인들의 모습처럼 바리새인들의 모습처럼 이 말씀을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고 오해하고 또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해서 주님을 밀어내는, 그 복음의 메시지를 밀어내는 이런 일들이 우리 영락교회 가운데는 절대 없기를 주님 간절히 바랍니다. 이런 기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참 답답해요. 예수님께서 이 복음의 정수, 요한복음을 통해서 얼마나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이 하나님 되시고 또 메시아 되심에 대한 자기 선언을 얼마나 많이 하십니까? 그것을 예수님의 자기 7선언이라고 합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맹인을 고치신 사건을 통해서, 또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는 나는 생명의 떡이다 말씀하시고, 또 어제 그제 본문 요한복음 10장을 통해서는 나는 양의 문이고 나는 선한 목자다. 이 복음의 정수 아닙니까? 그 중에 하나만이라도 마음 가운데 품고 믿고 받아들이고 이해한다면 그 받아들인 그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생명의 유익을 누리겠습니까? 그런데 이들이 아무리 예수님께서 이 주옥 같은 메시지를 전해도 이해하지 못하고 오해할 뿐만 아니라 오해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돌로 치려 죽이려고 하는 일까지 나아가게 됩니다. 그게 31절이잖아요. 유대인들이 다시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여러분 참 이게 무섭습니다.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고 깨닫지 못하고 오해하게 되면, 내 식대로 해석하게 되면 오히려 그 말씀을 들은 것을 통하여서 이 돌을 치게 된, 돌로 치려 하는 이런 일들, 말씀을 통해서 오히려 더 분란이 일어나고요. 말씀을 통해서 오히려 더 하나님의 사람을 핍박하게 되고요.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참 심각한 문제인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 복음의 정수를 오해하지 않고 바로 깨닫고 바로 이해할 수 있는, 그래서 그 메시지가 정말 깊이 내 마음 가운데 박히는 이 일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모릅니다. 제가 늘 기도하는 바가 이것이죠. 복음의 메시지가 선포될 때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그 메시지를 오해함 없이 제대로 깨닫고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 우리 영락교회 되게 해달라고 얼마나 많이 기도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는 이와 같은 일들이 결코 일어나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이 유대인들의 모습이요. 깨닫지 못해서 오히려 결국은 돌로 치려 하는 이런 일들.
예, 그러면 오늘 왜 이들은 깨닫지 못할까? 왜 이들은 말씀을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할까? 믿지 못할까? 그 결정적인 이유가 무엇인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들은 왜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할까요? 여러분 먼저 25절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먼저 이 부분이요. 말하였는데 믿지 않는다. 그러니까 여러분, 말씀을 얼마나 많이 듣느냐 또 얼마나 많이 듣지 않느냐, 이것은 말씀을 온전히 이해하고 깨닫고 믿는 그 믿음의 실력과 크게 어떤 상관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예, 수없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죠? 예수님의 자기 칠선언. 또 여러분, 이 받아들이지 않는 유대인들 얼마나 많이 말씀을 들었습니까? 말씀의 선수였다라고 얘기하고 있잖아요. 예수님을 특별히 밀어낸 바리새인들 말씀의 선수들 아닙니까? 서기관들 말씀의 전문가들 아닙니까? 그런데 이해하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얼마나 많이 들었느냐, 이들이 말씀을 많이 못 들었기 때문이 지금 이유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죠. 중요하죠. 예, 수없이 많이 말씀을 많이 읽고 듣고 해도, 예, 우리가 주님을, 복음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 말씀을 가지고 돌을 드는 일, 예, 사도 바울이 회심하기 전에 그렇게 했잖아요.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럼 또 하나 보겠습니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너희가 믿지 않는다, 이해하지 않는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기적 다양하셨잖아요. 오병이어의 기적, 맹인 고치는 기적 했는데도 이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이해하지 못하고 믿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증거가 부족하기 때문에 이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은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것은 제가 수차례 말씀드렸죠. 출애굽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많은 하나님의 기적의 그 증거들을 경험했지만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또 예수님을 진정으로 이해하고 또 받아들이고 믿는 데 있어서 증거, 또 말씀을 얼마나 많이 알고 있는가, 이것은 결정적인 이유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럼 무엇이 문제? 이들에게 무엇이 문제일까? 증거도 많이 있었고 말씀도 많이 아는데 여전히 깨닫지 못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믿지 않고 있어요. 무엇이 문제일까? 자, 이겁니다. 26절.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이거 예수님의 말씀, 오늘 이 26절 말씀의 핵심입니다. 왜 이들이 말씀을 그렇게 많이 듣고 기적도 경험하는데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을 액면 그대로 이해하지 못했을까? 이유는 이거예요. 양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관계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어떤 의미냐면요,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들 스스로가 자신을 양의 정체성으로 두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자신의 삶을 이끌어갈 선한 목자이시고 내가 그분을 절대적으로 의존해야 되고 또 그분을 따라야 될 그런 양이라고 하는 이 정체성, 이 관계 설정을 하지 않는 이들의 모습 때문이라는 것이죠. 이들은 스스로가 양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양이 된다는 것은 절대적인 의존성을 갖고 있다는 것이죠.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인식을 가지고 당신이 나의 진정한 목자이십니다. 이 신앙 고백을 하며 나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들에겐 이게 없었어요. 즉 절대 의존하는 이 의존성이 없었고요. 무엇보다 그 선한 목자의 도움을 받아야만 살아갈 수 있는 존재라는 겸손함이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문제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 양의 정체성을 갖는 것이죠. 겸손함을 갖는 것입니다. 절대 의존성을 갖는 것입니다. 지식이 많고 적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그 말씀을 풍성하게 누리는 사람은요, 바로 이와 같은 절대 의존적인 그 마음과 또 겸손함을 가지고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을 바라보는 양이라는 인식을 가지고 있는 이 낮고 겸손한 마음을 가진 자, 다른 말로 가난한 마음을 가진 자, 이런 이 마음의 겸손함과 가난함, 이 양의 정체성, 여러분, 이것이 주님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고 깨닫고 받아 먹고 누리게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핵심 원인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아무리 증거를 많이, 아무리 성령의 은사를 받고 기적을 경험하고, 또 아무리 말씀을 많이 알고 있다 할지라도 기본적으로 양의 정체성으로 겸손함 가운데 절대 의존하는 마음 가지고 가난함으로 나아가지 않으면 말씀이 들리지 않습니다. 겸손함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보는 자. 그래서 여러분, 저는 이 잠언 8장 17절 말씀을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는 말씀으로 품는지 모릅니다. 이런 말씀이에요. 잠언 8장 18절은 이겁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여러분, 이 말씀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진정으로 이해하고 그 복음의 메시지를 마음 가운데 깊이 품고 경험하고 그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성령의 은사, 많은 것들을 은사를 경험하는 은사 체험이 아닙니다.
많이 말씀을 아는 어떤 지식이 아닙니다. 이 겸손함이죠. 양의 정체성입니다. 겸손하게 무릎 꿇는 것입니다. 그래야 들립니다. 여러분, 부부간의 관계에서도 사람 간의 관계에서도 그 사람의 말이 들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내가 그 사람 위에 있으면 안 돼요. 겸손한 마음으로, 낮은 마음으로 이 사람에게 들을 것이 있다 라고 하는 마음으로 겸손하게 귀를 기울일 때 그 사람의 이야기가 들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이 뭘 한다고 라고 하는 마음으로 교만하게 서 있으면 아무리 지식을 많이 알고 있다 할지라도 그 사람의 말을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그 사람과 관계가 온전하게 세워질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 간의 관계 속에서도 우리는 이와 같은 겸손함과 가난함이 적용되어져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요, 제가 늘 설교자로 강단에 서 있지만 제가 설교자가 아닐 때가 있지 않습니까? 부목사님이 올라오든지 우리 장로님들이 때로는 올라와서 말씀을 전하실 때, 그때 제가 이제 청중석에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 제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냐면 바로 이 마음 가지고 있습니다. 예. 내가 담임 목사기 때문에 올라가는 부목사님의 설교 평가하는 식으로 듣지 않습니다. 예, 정말 가난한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낮은 마음으로 그 강단에 서서 선포하는 분이 설령 전도사님이라 할지라도 그분의 메시지에 귀를 기울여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그 나에게 유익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겸손한 마음으로, 가장 낮은 마음으로, 가난한 마음으로 듣지 않으면 저는 평가 본능을 갖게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담임 목사로서. 근데 저에게 유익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이 겸손한 마음으로, 낮은 마음으로, 가난한 마음으로 말씀의 선포를 들을 때 저에게 유익이 되고 그 말씀이 들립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저를 또 회복시키는 회복제가 되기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영락교회 강단에 올라오는 우리 저 외에 다른 설교자님들의 설교를 통해서 정말 많은 은혜를 얻고 누립니다. 여러분, 어쩌면 우리가 이 겸손한 마음과 가난한 마음이 없기 때문에 말씀이 들리지 않을 수 있다라고 하는 오늘 이 말씀 묵상의 결론을 우리 마음 가운데 깊이 품고요. 지극히 낮은 마음, 겸손한 마음, 가난한 마음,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 우리 주님의 말씀 앞에서, 그 예수님 앞에서 양의 정체성을 가지라고 하는 것을 말씀 앞에서 가장 낮고 겸손한 마음으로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듣는 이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는 말씀을 유대인처럼 오해하지 않을 것입니다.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깊이 만날 것입니다. 복음의 능력을 경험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겸손함과 가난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요한복음을 보고 있노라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주옥 같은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시는데 이 유대인들이 깨닫지 못하고 오해하고 그래서 결국 돌을 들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왜 그런가 봤더니 이들이 지식이 없어서도 아니고 증거를 경험하지 못한, 기적을 경험하지 못함도 아니라 이들의 마음의 교만, 예수님을 선한 목자로 여기고 나는 양이라고 하는, 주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양이라고 하는 이 겸손함과 가난함 가지고 있지 않았던 이들의 교만이 문제였음을 오늘 깨닫게 하심 감사합니다. 혹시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가정 안에서의 또 부부간의 관계 속에서 이 겸손함이 없기 때문에 상대편의 말을 듣지 못하고 또 받아들이지 못하고 교만하게 판단하고 평가하고 돌을 드는 일은 있지 않았는지 돌아보며 회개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가 겸손하게 낮은 마음으로 반응하지 않고 평가 본능으로 반응하여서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말씀을 요리했던 일들은 있지 않았는지 돌아보며 회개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우리가 겸손하고 가난한 마음으로 잠언 8장 17절의 그 말씀처럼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그 간절히 안에는 겸손함과 가난함이 있는데 그 겸손함과 가난함으로 간절히 말씀 앞에 무릎 꿇고 서서 복음의 정수의 메시지를 우리 깊이 깊이 경험하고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영락교회 교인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영락교회 교인들 가운데 한 사람도 말씀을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이 유대인들, 바리새인들의 모습이 없도록 우리 모두를 겸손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작은 일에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도다. 내가 지쳐 무력할 때 주님 내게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도다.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작은 일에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도다. 내가 지쳐 무력할 때 주님 내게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도다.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찬양함의 기쁨을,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찬양함의 기쁨을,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찬양함의 기쁨을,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